가죠.
다리 섰다 잡고.
어우, 야, 장난 아니다.
그쵸, 선생님?
이렇게만 있으면 남자분인데?
틀리지?
오!
어, 틀, 어, 틀리지?
오!
아, 내가 그래서 안, 안 까불었어.
야, 소미야 미안하다 너한테 이러는.
왼무릎 세우고 일어서.
못 까불어, 못 까불어.
우와!
어, 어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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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우와!
<laughs> 장난 아니야.
힘 빼서 힘 빼.
어, 잠깐만요.
여자 여자 선수하고 하면서 뭐 힘을 이렇게 막.
잠깐만요. 이분이 일 년 되신 분이라고요?
자, 이수근 화이팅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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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살아있어.
오.
아니, 저를 들기가 쉽지 않아요.
그래서 저희에겐 아이가 있습니다.
하...
야, 이분은 조금 무섭다.
중간에 입 부러질 뻔했어요. <laughs> 춤을 너무 많이 춰가지고. 예전에 제가 천하장사를 만났었거든요.
아니요? 예.
네. 그분은 뭐예요? 그분도 이기신 거예요?
자, 자꾸 이러, 이러면
네, 그 언니 자주 만나요.
그 언니를 저 결승에 자주 와서 이겼다고요?
쉬는 거야.
어, 잠깐만요. 어, 잠깐만요.
괜찮아요?
아, 목에 다 몬 것 같아.
<laughs> 왜, 왜, 왜 이상한데?
아, 목에 다 몬 것 같은데.
자,
아침 일곱 시에 씨름하는 사람이 전 세계에 어디 있습니까?
일어섰,
따라해야 되겠다. 왼다리 들으래, 왼다리.
일어섰, 섰, 시작! 저기요! 이수근 씨! 아, 이수근 씨 아니세요?
아, 좋습니다.
예, 이수근 씨 아니시죠?
이야, 와. 뭐예요? 감독님 다 우셨어요?
아이, 고소해라.
오디오 감독 나와보세요, 한번. 잡아보세요.
잠깐만. 와, 누가
우와, 장난 아니네. KBS.